안녕하세요. 접니다. 저희 어머니가 생신을 맞이했어요. 저희 집안에서 또 유일한 여성이시란 말이에요. 유튜브 광고비로 멋진 지갑을 하나 사드릴까 해요. 여러분 덕분에 이렇게 효자가 돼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라시아이 마세라고 하죠. 그래서 엄마랑 같이 아침 일찍 백화점을 가보려고 해요. 10시 반까지 만나기로 했는데 지금 10시 34분이거든요. <laughs> 가자. 생각해보니까 제가 백화점 안에서 카메라 못 켤 것 같아가지고 제가 스토리텔링으로 잘 풀어볼게요. 여러분 나 빨리 가야 될 것 같아. 사람이 엄청 많네. 우리 엄마를 찾아야 해. 우리 엄마는 남자가 아니야. 우리 엄마는 회사원이 아니야. 여기 있다. 엄마, 어서오세요. 명품샵입니다. 난 이걸로 할래. 그러면 이걸로 주세요. 네, 잠시만요. 짜잔. 언박싱 해봐요.
너무 좋아.
안돼 안돼. 제가 먼저 보여줄게.
너도 나와야 돼?
잠깐! 이제부터 우리 엄마가 카메라 잡을 건데 댓글 예쁘게 써라.
어? 너도 나와야 돼?
내 얼굴.
그럼 이렇게 찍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렇게 하고 다 나와요.
이렇게 해야 돼?
보여주고 그다음에 풀고 보여줘요.
어. 이렇게?
어. <laughs> 프라다.
오, 짜잔. 어, 아직이네. 짜잔.
어때요 엄마 첫 프라다?
너무 좋아. 아들이 사준 첫 선물, 첫 프라다.
엄마 명품 아예 없었지 않아?
어, 엄마 원래 프라다 좋아하는데요.
<laughs> 어? 프라다 있었어요?
아, 내 거 보여줘? 그거.
뭐야, 나 없는 줄 알고 샀는데. <laughs> 엄마 5,000원짜리 쓴다며.
너 말을 안 했나? 어쨌든 첫 프라다는 아니지만 첫 프라다 반지갑이에요. 너무 좋아. 아, 너무 마음에 들어. 잘 쓸게. 아, 진짜 엄마한테 첫 선물에 이렇게 큰 돈을 쓰다니.
나 아직 22살이야 엄마.
그러니까 22살짜리가 엄마한테 첫 선물 109만 원짜리.
내 23살을 기대해.
아, 진짜.
나 아까 가격 듣고 놀랐어 지금.
<laughs> 아, 그랬구나.
아니, 한 7, 80 예상했거든요.
아, 그랬구나. 페이스 짱인데? 너무 좋아.
지갑 선물할 때 돈도 줘야 된대.
어, 맞아. 너 알고 있었구나.
어. <laughs>
아, 너 모르는 줄 알았지.
아니 근데 같이 있으니까 100만 원 드리겠습니다.
괜찮아. 그 돈도 안 쓸 거예요.
안 쓸 거라고?
안 쓸 거야.
왜?
당연하지.
이거 다 와, 근데 이게 내 거예요?
어. 이거 엄마가 먹어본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우와, 왜 이렇게 많아?
이게 너도 마카롱 좋아하잖아.
맞아요. 근데 엄마 요즘 마카롱보다 그게 유행이래요. 두바이 쫀득 쿠키 알아요?
아, 나 안 좋아해.
먹어봤어?
어.
어떻게 먹어봤어? 나 아직 못 먹어봤는데?
어? 그냥 그걸 아무 데나 다 팔아. 그리고 이거는 마카롱 아니고 다쿠마롱이야.
아, 진짜? 응. 그게 뭐예요?
다쿠아즈, 포크가 저기 다쿠아즈. 그래서 더 맛있어.
엄마도 살 잘 안 찌는 체질이에요.
계속 이랬어. 너는 지원을 해야 되는 거야.
엄마 근데 나 현역 갈 수도 있을 것 같아.
왜?
광분병이라는 게 있는데.
괜찮아, 그런 거는.
근데 나 허리 때문에 될지 안 될지 모르겠어. 허리 수술을 일단 알아보고. 엄마랑 헤어지고 집에 가고 있어요. 뿌듯한데 손 떨리긴 한다. 제가 명품을 한 번도 사실 사본 적이 없거든요. 엄마도 저한테 받는 첫 명품이지만 저도 이제 누군가한테 선물하는 첫 명품이었단 말이에요. 그래도 엄마한테 줘서 기분이 좋네. 그리고 오늘 아웃핏 어때요? 이렇게 입고 왔는데 엄마가 웃으시는 거예요. 보자마자 너 오늘 되게 까마귀 같아 이러시는 거예요. 여러분도 별로예요?
이 사람이 좀 이상하대.
떼를 쓴다는 거야. 그냥 막무가내로.
저 진짜 저희 엄마를 한 반년? 아니 나 더 됐나? 그 정도 만에 만나는 거란 말이에요, 엄마를. 다른 분들은 뭐 엄마를 오랜만에 만났는데 많이 노쇠해지셨더라고요, 나이를 드셨더라고요, 이런 경우도 많이 봤었는데 우리 엄마 아직도 소녀 같아. 소녀. 10대 소녀야. 어떡해 우리 엄마. 나중에 나랑 동갑으로 볼 것 같아요. 또 저희 엄마는 생신을 저랑 같이 보내고 가족들이랑 같이 보내셨지만 생신 때 홀로 지내시는 어르신분들이 꽤 많으시대요. 여러분들 덕분에 저도 어머니한테 생신 선물을 드릴 수 있었던 것처럼 저도 이제 혼자 지내시는 어르신분들한테 생신 선물을 드려보려고 해요. 정말 따뜻하게 보내실 바라면서. 오글오글. 아마 크리스마스 때쯤 영상이 올라갈 것 같은데 메리 크리스마스고요. 혼자 해도 괜찮아요. 저도 혼자고. All I want for Christmas is you. 네네.